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오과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바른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활동을 해볼 거예요. 자, 먼저 오과의 활동지를 이렇게 띄워주세요. 그리고 공과책 뒤쪽에 보면은 오과에 관련된 스티커 카드가 있어요. 이것도 같이 잘라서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또 준비물이 있어요. 바로 펜, 그리고 풀이에요. 자, 이 두 가지는 여기에 내려놓고 먼저 이 카드를 한번 볼게요. 이 스티커 카드를 보면 그림이 다섯 개가 있는데, 자, 첫 번째 그림을 보니까 어떤 친구가 편의점에서 초코과자를 몰래 훔쳐온 것 같아요. 얼굴에 땀을 흘리고 표정이 잔뜩 긴장이 돼 있어요. 도둑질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니까 여기에 보니까 음, 두 친구가 약한 다른 친구들을 괴롭히고 때리고 폭력을 쓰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세 번째 그림을 보니까 음, 여자친구 두 명이 서로 언성을 높이면서 미워하면서 싸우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네 번째를 볼게요. 남자친구가 화가 잔뜩 났어요. 그래서 나쁜 말, 욕설, 또 남을 비방하는 말을 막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그림을 보니까 어떤 친구가 그네에 앉아서 통화를 하고 있어요. 통화의 내용을 보니까 엄마, 나 지금 교회에 가 있어요 하는 것 같은데 이 친구는 지금 교회가 아니라 놀이터 그네 위에 앉아 있는 거예요. 아마 거짓말을 하는 그림인 것 같아요. 자, 여기 있는 이 그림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자, 무엇인지 찾은 친구 있어요? 그거는 바로 죄라는 거예요. 죄라는 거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떠나서 우리 마음대로 사는 것을 말해요. 자, 이렇게 우리가 죄라는 걸 알고 있지만 가끔은 죄를 지을 때가 있어요. 혹시 여러분도 죄인 줄 알면서 죄를 지었던 경험이 있어요? 선생님도 있는데 그때 기분이 어땠는지 한번 떠올려 볼게요. 아마 마음이 불안하기도 하고 좀 불편하기도 하고 또 마음이 상하기도 했을 거예요. 이렇게 죄는 우리 마음을 상하게 해서 우리를 염려하고 또 근심하게 만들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는 죄를 짓고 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회개 기도를 해야 돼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바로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을 향해서 바르게 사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마음을 회복시켜 주신대요. 그래서 우리 마음이 더 상하지 않고 다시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고 하셨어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카드들 중에서 내가 가장 최근에 지었던 죄가 있다면 한번 마음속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골라주세요. 그리고 나서 오과의 활동지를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니까 위에 검정 색깔 큰 하트가 그려져 있어요. 자, 이 하트를 보니까 여기 왼쪽에 빈 공간이 있는데 이곳에 아까 내가 선택했던 그 죄의 카드를 한번 붙여주세요. 자, 이게 스티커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금방 뗄 수가 있어요. 선생님은 음, 마음속으로 누구를 미워한 적이 있어서 미워함의 스티커를 붙였어요. 붙이고 나서 여기 오른쪽에 기도문에 빈칸이 있는데 이곳에 내 죄를 펜으로 쓰는 거예요. 한번 써볼게요. 자, 썼어요. 선생님은 미워함의 죄가 있기 때문에 미워함이라고 썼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다 썼으면 이제 한번 내가 적은 이 내용을 한번 기도하는 마음으로 같이 천천히 크게 읽어볼 거예요. 자, 예수님, 저에게는 미워함의 죄가 있어요. 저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세요. 자, 우리가 이렇게 우리가 죄를 고백하는 기도문을 같이 읽었어요. 우리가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대요. 그리고 더 감사한 거는 다시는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않으신대요. 자, 이것을 믿는 어린이는 이제 여기 아래에 보면은 땡땡땡땡 뜯을 수 있는 자국이 있는데 하트 모양이거든요. 이 하트를 띄워주세요. 선생님은 시간 관계상 미리 뜯어놨어요. 자, 이 뜯은 이 카드에 보면 풀칠하는 곳이 있는데 여기에 풀칠을 해서 우리가 쓴 기도문에 붙여줄 거예요. 해볼게요.
자, 이렇게 붙였어요. 이렇게 죄를 용서받은 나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바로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을 돌이키고 바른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해요. 자, 하나님을 향해서 바르게 변화된 내 모습을 여기 빈칸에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은 아까 친구를 미워했던 마음에 대해서 변화된 모습을 적었어요. 미워한, 미워했던 마음에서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는 모습으로 변할 거예요. 자, 오늘 이렇게 우리는 죄를 고백하고 또 하나님을 향해서 바르게 살기로 결심하고 또 결단했어요. 우리가 이렇게 음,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결심한 것을 이 내용을 기억해서 한 주간도 하나님 앞에 바른 삶을 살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우리, 친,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기를 원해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용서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제는 죄에서 마음을 돌이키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바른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